어우야, 이 노래 좀 텐션 사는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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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법 118 1번, 번, 번. <laughs> 어, 좋아. EDM 공짜. 자, 가봅시다. 틀린 거 찾아주기 1번에서도 우리가 봤었던 뭐를 찾아준다. 주동 수일치를 보기 위해서 어딜 본다. 문장의 처음, 접속사 뒤, 콜론과 세미콜론 뒤, 문장의 처음 one 가줍니다. 수일치 맞았고요. 1번은요. 자, 2번. 2번에서 여러분들, 자, WH라는 접속사의 특징 다시 한번 갑니다. Who, whom, whose 명사, which, whose 명사, what, that 이 뒤는 불완전이 될 수 있다. 그걸 제외하면 완전이다. Where 자르시고요. 뒤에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는데 wise는 절자입니다. 따라서 뒤에 명사가 필요 없죠. 그러면 절자, 주어 더하기 절자, 주어 더하기 절자나 주어 더하기 수동태는 98%, 특히 수동태 때문에 98%이 자체가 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where 앞에는 100% 명사가 수식을 받는다면 100% 장소의 의미가 등장해야 됩니다. 맞죠? 그럼 2번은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명사가 100% 장소의 의미가 있고, 자, 그 다음에 where가 나와주면 이게 앞에 있는 명사 장소를 꾸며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완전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번도 틀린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요 3번 enter가 동사형으로 나오는데 이때 동사든 동사형이든 무조건 뭘 파악한다? 접착제, 접속사 던져! 던지면 동사 두 개 잡혀. 접속사 두 번 던져! 그러면 동사 세 개 잡혀. 예. <laughs> 자, 그럼 뒤에 가서 동사가 떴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amount가 주어예요. s가 붙어있으니까 복수형이 되겠죠? 자, 전명 쓰레기. 자, 전명 쓰레기. 자, 접주동 쓰레기. 어? 동사가 하나 살아있네요. 오케이? As는 이때 접속사를 쓰겠습니다. 이 이유가 뭐예요? 바로 며칠 때문에 그렇죠. 그럼 동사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접속사가 우리 as에 네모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는 접속사를 한 번밖에 안 던졌기 때문에 우리한테 필요한 동사는 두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3번 접속사 한 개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동사를 두 개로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밑줄 쳐져 있는 enter가 동사 형태니까 뭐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water가 North Atlantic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와우, 뭐로 바꾼다? enter ring으로 바꿔주셔야 되겠네요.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에 entering으로 동사를 동사 아닌 뿌잉뿌잉으로 바꾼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4번 볼까? 4번에 여러분들 이거 저번 시간에 썼던 거 다시 한번 갈게요. Like랑 unlike, similar to랑 different from. 그 다음에 and or but 비교급과 동등 비교처럼 뒤에 나와 있는 이 녀석과 앞에 나와 있는 녀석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형태 일치가 있어야 되겠어요. 자, 그럼 앞에 가서 볼까요? 자, Ice Age를 북아메리카와 유럽에서 촉발하고 일으킬 수 있습니다. equal 때려 주셔야 되겠죠? 자, 이거는 상당히 모순적인 결과입니다. 전 세계 온난화와 관련되어 있는, 자, 이 결과는, 자, 하지만 이 결과는 앞에 나왔던 결과 받아주는 거죠. 맞죠? 4번은 명사, 대명사 수일치입니다. one도 대명사로 쓰여요. 명사를 대신해서 받아주는 거잖아요. 맞죠? I have a pencil. I have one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때 that 뒤에 뭐가 나왔어? 주어와 동사가 나왔죠. 이 that이라는 녀석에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건 요거만 조심하시면 된다 그랬잖아. That 뒤가 불완전이 나왔어요. 그런데 앞에 명사가 100% 나와야 되는 거. 이때 명사와 that 사이에는 콤마 못 들어가고요. 불완전 못 들어갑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콤마가 여기 하나 더 붙어 있으면 될 수도 있어요. 짝수로 나오면 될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 that은 앞에 나와 있는 decided한테 걸려 있는 겁니다. 전명 쓰레기를 여기 삽입돼서 들어간 거고요. That 이하를 결정했다라는 얘기로서 that의 접속사가 들어간 거죠. 이때 접속사, 명사 접속사라 부르겠습니다. 자, 12번에서 우리가 정답을 낼 수 있었던 건 접속사를 한 번 던지면 동사는 두 번 잡기. 접속사를 두 번 던지면 동사는 세 개 잡기. Yes? 자, 주제는 처음 나오는 게 되겠네요. One possible disaster resulting from warmer temperature in northern areas. 자, result from 절대 까먹지 마세요. 이게 절대 자동사입니다. 명사 절대 못 나오고요. from이 나오면 뒤에서부터 앞으로 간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기 북쪽 지역의 온도가 어떻게 된다? 개 더워짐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하나의 재난이 있는데 그거가 뭐냐면 잠재적으로 우리의 자, 이렇게 넘어질 수 있는 끝점까지 간다 이거야. 어떤 점이야? Associate with. 소시 들어가면 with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소녀시대는 여럿이잖아요. 함께 있어요. 맞죠? 자, 어디 있어요? 그린랜드에 있는 저기 빙하와 관련돼 있는 그 점까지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와, 이게 뭔 얘기냐? 뒤에 가서 볼게요. 대서양의 컨베이어 벨트, 날라주는 벨트가 있는데 consist of도 절자입니다. 이거 잘 나오죠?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이 컨베이어 벨트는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따뜻한 물이 자, 올라간다고 합니다. 움직여서 자, 북아메리카 동쪽 해안으로 올라간대요. 왜냐하면 걸프 바다의 흐름이, 자, 걸프 바다 흐름이 자, 어떻게 1만 피트 정도 아래로 가라앉는다고 합니다. 그린랜드 근처에서요. 자, 그리고 다시 어떻게 된다? 되돌아온다고 합니다. 적도 쪽으로 돌아와요. 가라앉았다가 돌아온대요. 자, 적도에서 뭐가 일어난다? 돌아오면서 물이 올라오면서 물은 따뜻해지고 다시 상승하게 됩니다. 자, 컨베이어 벨트 이렇게 내려갔다가 적도에서 다시 올라오고 돌아간다 이거예요. 자, 근데 엄청난 양의, 자, 이거 바닷물이 아닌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바닷물이 아닌 강물이라고 봅시다. 엄청난 양의 강물이 즉 북쪽 대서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린란드 바깥에요. 바깥으로 쫙 엄청난 강물이 물이 빨려 들어갑니다. 이 뭐하기 때문에 와, 이 얼음이 녹아서 얼음 속에 있었던 강물이 빗물이 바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와, 이 물이 이렇게 순환하면서 옮겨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완전하게 멈추게 해버릴 수 있다 이거야. 오케이? 왜냐하면 자, 얼음에서 나와서 녹아서 나온 이 물이 절대 어떻게 얼음물처럼 바다 밑바닥으로 가라앉지 않기 때문에 물의 순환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린란드에서 빙하가 녹아버리게 되면 자, 물이 떠 있으니까 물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래를 못 내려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물의 순환을 막아버리는 게 could trigger, 자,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북아메리카와 유럽 지역에서 와, 빙하기를 유발할 수 있어요. 자, 이것은 상당히 모순적인 결과입니다. 왜요? 글로벌 워밍은 원래 온도가 따뜻해져야 되는데 온도가 따뜻해지면 어떻게 된다? 와, 빙하가 더 내려가고 온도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와는 반대로 자, 글로벌 워밍이 생겼는데 빙하기가 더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글로벌 워밍의 졸라게 모순적인 결과이지만 이것은 과거에 무엇과 관련돼 있었다? 컨베이어 벨트 셧다운, 즉 이 물이 순환되는 것을 막았었던 과거의 결과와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럼 과거에 이런 일이 한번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후과학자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지구 온난화 때문에 뭐가 발생한다? 바닷물이 순환하는 컨베이어 벨트가 빡 막혀서 어떻게 된다? 와, 지구가 온난화가 생겼는데 빙하기가 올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몇십 년 전에 걱정을 했었고요. 그때 결정했습니다. 대략 10년 전에 결정을 했어요. 뭘 결정했냐면, 자, 불가능하다고요. Very unlikely. 하지만, 자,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과학자들 현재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그러면 모순적인 겁니다. 세상은 다 하나로 끝나는 게 없어요. Global warming. 자, 온도가 높아지는 것도 있지만 빙하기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빙하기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유는 물의 순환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었습니다. 내용 정리해주세요.